죽음 직전 한 그릇의 우유죽이 부처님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. 육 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뼈만 남을 때까지 고행만 하던 싯다르타. 이 고통을 견뎌야 진리를 얻을 수 있을까? 하지만 몸은 점점 약해지고 마음도 흐려졌죠. 그때 한 소녀가 따뜻한 우유죽 한 그릇을 건넸습니다. 처음엔 망설였지만 우유죽을 먹자 몸에 힘이 돌아오고 마음도 맑아졌습니다. 그 순간 싯다르타는 깨달았습니다. 아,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진짜 진리를 볼 수 있구나. 너무 고생만 해도, 너무 즐기기만 해도 진짜 깨달음은 멀어집니다. 이것이 바로 중도의 가르침입니다. 오늘 여러분도 자신을 혹사하지 말고 스스로를 아끼며 균형을 찾아보세요. 더 큰 지혜 원한다면 구독,